여기 이쪽 팔에. 이쪽 팔에.
어, 뭐? 야, 뭐야 이거? 와, 야.
I hate you. Oh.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치트키에서 협찬받는 남자 제이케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온 카슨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눈 염증 생긴 타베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남자 서른두 살 털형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 사람 소은이라고 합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Gio from Costa Rica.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Hello everyone. This is Gio from Costa Rica.
호호호호호호.
먹는 거니까 신났지?
좋았어. 좋았어.
미국에서는 크리스마스를 어떻게 보내는지 살짝이나마 경험해보고자 음식을 가져왔는데요.
네. 오.
자, 칠면조를 먹지만 시즌이 아니래요, 아직. 다음 주까지 기다려야 된대요.
Why?
우리가 너무 늦기 때문에.
왜냐면 우리는 진짜 그때만 먹어.
음.
한국에서도 Thanksgiving 음식도 먹을 수 있고 크리스마스에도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딱 그때만 식당들 이제 막 해줘요.
맞아. 그래서 미국에서는 실제로 십이월 달쯤 되면은 그 칠면조들이 다 다른 나라로 도망가 있어요.
Actually, we don't really have special Christmas food, but we have live octopus sometimes.
Mm. Sometimes. <laughs>
For the new lively year, you know, like it's alive.
Yeah. <laughs>
어, 이런 거는 좀 처음 보는 것 같고요. 이건 그냥 또 뭐 또띠아 케밥 뭐 이런 거, 음, 케밥 본 것 같고. 이건 뭐야? 이건 눈에 띄네.
이건 디저트, 디저트.
과자. 아, 디저트.
아, 너무 신난다.
칠면조가 어, 아니 근데 칠면조가 죄송한데 자라다 말았어요? 아, 근데 저는 오늘 진짜 제대로 한번 뜯어 먹어보겠습니다. 칠면조라고 생각하고.
러브샷 드럼스틱.
어, 러브샷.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Why? Are you scared?
Yes, of course. No.
Okay.
She, she's I. No, no, nothing else.
What did you say? Hey, so
She's 그냥 감자네 이건.
어때?
<laughs>
주로 어떤 식으로 크리스마스 때 보내요? 이런 음식과?
저희는요. 그니 어, 어, 저희는 음식가 메인은 아니니까 사실 크리스마스 때 사실은 선물 주는 거 주고 받는 거는 메인이니까 우리한테.
어? 맛있는데?
근데 죄송한데 어딜 거예요?
뭔가 파파이스 느낌인데 파파이스예요?
음.
어, 아니 아니요. 옛날 동작. <laughs>
아니 근데 크리스마스 날 옛날 통닭 먹으니까 느낌이 좀 그렇긴 하다. 한국에 독일 음식점이 있는 거야?
그치, 있지? 있지? 여긴 좀 양념 맛이 나지? 오렌지. 이거도 먹어. 너무 핑핑해.
아유, 잘 먹는다.
확실한 거는 어, 감사합니다. 네. 확실한 거는
되게 드라이 하잖아요. Ew, I think I got oil on my.
Feliz Navidad.
Oh, I know that. I know that.
This is Spanish.
So what is? So what is?
So what is?
I hate you! Oh.
어, 벌써 봤어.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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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Ah, fuck. My heart.
케밥이 원래 뭔데? 고기 이름이에요?
그런 것 같은데 나도 잘 모르겠어.
음.
잘 먹는다. <laughs> 배고팠어.
아니, 배는 안 고팠는데 맛있네. 맥주가 필요한데요?
어, 어, 좋아요. 고마워. 잘해줬어, 이야기. <laughs>
<laughs>
영어로 무슨 파이지 이거?
피칸 파이.
아, 피, 아! 피칸 파이 맞아. 나 이거 되게 사랑해.
아, 진짜?
나 피칸 파이. 사실 저는 이걸 크리스마스나 추수감사절 나 먹는지 몰랐어요. 왜냐 저는 그만큼 이거 눈에 보이면 그냥 사 먹거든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음.
Oh, Lord. Honestly, like, it has scared the living shit out of me.
Why did you see it so early? <laughs> 그냥 산낙지를 계속 먹으면 되겠는데? Our Christmas food.
다행이다, 우리나라 밥이 입에 맞아서.
그러면 그럼 크리스마스 때랑 또 언제 이런 거 먹어?
술 먹고 집에 돌아갈 때 많이 먹어요.
똑같은, 야, 우리도 이태원 가서 그 <laughs> 택시 타기 전에 택시 안 잡히면 케밥 먹거든.
음. 아니 근데 여러분들 크리스마스 때 혹시라도 뭐 조금 심심하다 싶으시면 제가 소주 오만 원치 쏠 테니까.
십만 원?
오만 원어치.
그러면 가.
아, 아씨, 나 택시 타고 온다고 생각. 칠, 칠! 칠만 맞아.
Oh, please. <laughs> This is mentally challenging, honestly. Like,
Before you eat, if you don't chew that much, you can choke yourself.
<laughs> why would, why would you eat this?
설명해 주세요, 이거.
뭘 설명해?
디저트 이거 뭐야? 빵이야?
어머, 꿀이야. 꿀 안에.
꿀 보여주려고 떨어뜨린 거지.
아, 맞아. 착하지?
<laughs> 얘 오늘 좀 이상해요.
열어줬어.
<laughs> 이건 뭐야? 이건 뭐, 뭐라고 해야 돼?
바쿠라.
바쿠라.
욕 같지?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작년 크리스마스 때 제 앞, 뒤, 옆 전부 다 커플들이었어요. 그래서 노래방에서 혼자 노래 불렀던 기억이 나는데.
아, 그러면 제게 좀 물어볼 거 있는데 팔에 뭐예요?
네.
오른쪽, 오른쪽 팔에. 여기 이쪽 팔에.
Oh, is it? Isn't it so cute? Like the, <laughs> the foot part, like so sticky. Isn't it so good? I like it.
마이크가 꺼진 것 같은데요? <laughs> 지금 거의? 여기 이쪽 팔에.
등에 뭐예요?
이쪽 팔에.
등, 등, 등에 뭐예요?
어, 뭐?
진짜 몰랐어?
어, 나 지금 별 보여.
아니 근데 뭘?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와! 야! 아!
반원 떨어졌다.
와!
이거 뭐야? 야, 이거 너무 징그러워. 빼줘. 너무 징그러워. 징그러워.
왼쪽도 있어, 왼쪽.
어디야?
얘는 너 보고 있다.
아니 와, 아니 내가 이렇게 얘를 보잖아요. 근데 이 옆으로 뭐가 보여.
하나 너무 여기 이렇게 붙였어.
어, 근데 그래서 내가 원래 제가 보통 원래 밑을 쳐다보면 수염이 이렇게 그렇게 보여요.
맞아. <laughs>
뭐지? 뭐가 뭐 털이 이렇게 나와 있나? 그렇게 생각해서 하는데 이 밑에 보니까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게 벌레가 여기.
So I eat this every single Christmas.
Really?
Yeah, with my family.
So brave.
Nothing else, just this.
So brave. Like, such a brave family.
All together, and we pray for our lively life.
<laughs>
Like this octopus. You don't want a lively life?
I'd rather be dead, honestly. <laughs>
살짝만 하면 바로 떨어지니까 계속 이렇게. 그래!
진짜.
음식은 터키 음식이에요.
아!
나도 이 이름 몰라.
아! 아파, 아파, 아파. 나는 그리고 아까 뒤돌아보라 했을 때 나 솔직히 나 왜 내가 무섭게 뒤돌아본 줄 알아? 나 산타 몰래카메라인 줄 알고. 산타가 계속 뒤에서 기다린 줄 알았어 나는. 그래서 이렇게 한 거야? 어 이거? 우쭈쭈? 아 나 괜히 위로당했네.
Actually, this is all fake.
What do you mean fake itself? You don't eat it in Christmas?
No.
I hate you. These days are challenging, honestly, guys. Oh, Lord.
바퀴벌레 왜 이렇게 예쁘게 정리해놨어? 근데 심지어.
My, my heart is not that strong, you know? <laughs> She broke my heart.
I broke your heart. I broke your heart with a live octopus and cockroaches. <laughs>
Yeah. <laughs>
아, 케밥 아는데.
계속 이름 물어보니까 나도 모르겠는데. <laughs> 바쿨라 모르겠어.
와.
근데 내가 한 세 번 여기까지도 왔는데 몰랐어?
아니야, 근데 난
나 여기까지 가는 건 조금 무서웠는데.
이렇게, 이렇게 위로해줄 때 이렇게 하는 건 맞아. 그러니까 나는 카슨이 그냥 나 위로해주려고 그런 건데 근데 이렇게는 안 하거든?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와갖고 내가 속으로 와 카슨 손 진짜 길다. 얼마나 길면 어깨를 한 방에 이렇게 잡냐.
아, 잠깐만. 와, 잠깐만. 와. 내가 맨 처음에 왔단 말이야? 근데 이거 저거를 봤어, 내가. 근데 갑자기 유니 피디님이 그걸 뺏는 거야. 나 자세히 안 봤어요. 자세히 안 봐가지고. 그래서 이걸 보면 안 되는 거구나 하고서는 내가 실례했나? 이래갖고 다시 놨지. 또 술이 땡기네, 진짜.
My mind couldn't react. Like, they could react.
Yeah.
My mind was so broken.
But so broken that my eyes are just open and I cannot do anything. <laughs>
So you thought it just it was there, not related to the video?
Yeah, no, no, no. Yeah, literally, literally.
Uh, like literally something.
Yeah, yeah, yeah. When I saw it, I was like,
일부러 소리 안 질렀나 보다. 촬영인 줄 알고. 촬영이니까 이렇게만 하고.
나 아까 일부러 니네 그 나라 음식인 줄 알고 막 내가 일부러 막 엄청 맛있게 마지막 하나 또 짠하재 그래갖고 또 두 개를 이렇게 또 먹었지. 하나만 먹을래다가.
메리 크리스마스.
아, 나는 근데 이제 나 이제 나 세상 못 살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이 붙이지?
여덟 개.
야, 너 쩐다.
Actually, I have more.
<laughs> she has it like hiding it here.
아, 이제 끝났다.
<laughs>
Frohe Weihnachten!
Frohe Weihnachten.
I want my revenge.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and a happy cockroach.
I want revenge. <laughs>
Woo!
미국 영화 보면은 엄마들이 가장 서운하는 순간들 나오면 뭔지 알아요? Are you coming for Christmas, Jason? 아, 이러면은 제이슨이 I'm sorry, mom. 이러면은 Oh dear.
Can I change my partner? <laughs> Uh.
Sorry. 근데 개 맛있다. 진짜 맛있는데? <laughs> 더 먹을래?
떨어졌을 때도 소리 나, 나고 막 아.
괜찮아요. 아, 떨어질 때 소리 났어?
그래서 갑자기 엄청 엄청 시끄럽게 말해서 그렇지! <laughs>